어?
저 뭐야? 저 뭐예요?
뭐예요?
오이요.
오이요?
저렇게 많이 주문했어요, 오이를?
네.
저 고기죠?
멋있다. 야, 멋있다.
우와, 손이 진짜 크시네.
이만한 한우 그리고 <laughs> 이만한 오이입니다. 요즘에 운동을 많이 하면서 소고기가 몸에 좋다 해서 많이 먹고 있는데 그 유튜브를 좀 많이 보거든요. 근데 유튜버들이 큰 고기를 먹는 게 너무 부럽고 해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저도 한번 이만한 걸로 주문을 해봤습니다.
맛있게 먹긴 하더라고요.
이게 지금 어느 부위예요?
채끝.
한우 채끝살.
채끝, 한우 채끝이면 이거 가격이 꽤 나가는데 몇 킬로 정도?
저게 한 4kg 정도.
4kg. 오. 우와!
이런 칼도 있어요?
우와!
이런 칼도 있어요?
네. 그것도 이제 유튜브를 보고 <laughs> 네, 허영심에 너무 갖고 싶어서 저 칼로 자르면 더 맛있을 것 같고.
저런 거 있어요.
그런 거 있죠.
있어. 맞아요.
네, 근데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그게. 그래서 하면 멋있잖아요. 그래서.
확실히 장비가 중요하긴 하구나, 진짜.
진짜.
우와.
스테이크, 스테이크네요, 이거는.
그럼 채끝 등심은 스테이크로 많이 먹으니까.
네.
와, 진짜 맛있겠다, 근데.
이렇게 미리
다 자르고.
와,
진짜 많긴 많구나.
열심히 사는 청년 사업가 같네.
진짜.
설마 저 그거 아니야? 이렇게
그거 다 진공 포장기다.
아, 공기를 뺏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아, 근데 고기 너무 맛있어 보인다.
아, 지금 구워 먹으려고?
아, 저 세 덩이는 먹으려고.
요리 좀 하시는데, 이거.
그 전날 뭔 일이 있었어요?
아니야, 지금 드라마타이즈야. 뭐 자꾸 먹는.
저렇게 마늘 빻기 싫으면 안 하면 안 돼요, 그냥. 아니, 나 눈물 날 것 같아요.
아이고. 고기, 고기, 고기. 마리네이드 하려고.
마리네이드.
마리네이드?
이제 고기를 미리 재워놓으려고. 와, 야 대박이다 이거.
와, 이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아, 로즈메리.
이거 향 잡아주는 건가요?
잘하신다.
아, 다시 포장지에?
저는 오븐을 넣을 줄 알았는데.
다 했지.
아, 드디어 밥?
아, 그래, 밥 좀 먹자.
우와. 이거 뭐예요?
오, 진짜? 이거 그거다.
저 aging 하는 거죠?
저게 수비드 기계예요.
에?
수비드를 한다고?
수비드가 뭔데요?
그냥 오래 두는 거 아니야? 숙성.
설명 좀요.
수비드가 뭐냐면은.
설명 좀요.
수비드가 뭐냐면은 이제 낮은 온도 물 안에서 한 4시간씩.
4시간?
3시간씩.
아주 천천히.
아,
그럼 그 고기가 달라요?
고기 육질도 완전 달라. 수비드로 저게 익히게 되면은 닭가슴살조차도 부드러워져요.
부드러워지는 거.
그 너무 맛있대.
진짜요?
닭가슴살이?
이거는 그러면 보통 몇 시간 정도예요? 몇 도에서?
54도로 한 3시간? 3시간인가?
아, 좀 오래 걸리긴 하는구나.
사실 이제 성훈 회원님 같은 분들은 못하지.
그러면은 일어나자마자 저거부터 먼저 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디 잠깐 갔다 온 사이에 조리를 해놓을 거거든요. 그래서
다져줬구나.
수비드. 야, 이거 봐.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너무 맛있겠다. 배고프니까 정신이 없지 뭐.
아니, 그리고 운동을 너무 해서 약간 헬스케졌어.
헬스케졌어.
대박.
이런 스킬도 어디서 배웠어요? 유튜브. 안에 보자, 안에 보자.
와, 이거. 야, 저거지.
뜨거.
아, 오이 너무 좋아하신다, 진짜.
근데 오이지 맛있지.
저거는 이제 어머니가 직접 해주신.
야, 진짜 아삭하다.
아, 대박이다.
이것도 뭐예요? 와, 이거 뭐예요?
저거 뭐야?
뭐야?
토치 방식인데 그 불을 적정하게 골고루 이렇게 고기에게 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시어링을 해주는 거죠. 직접 장비 욕심에 <laughs> 사봤죠.
우와. 야, 나 이거 처음 봤어. 우와.
대박.
우와.
아, 불은 안 나오고.
우와, 우와, 우와.
이런 거 있는지도 몰랐어요, 이런 거.
이게 진짜 그냥 원래 일반 토치라면 이게 한쪽만 이게 이렇게 쏘니까 타거든요.
확실히 한우야. 기력 보충에는 무조건 한우야.
맞아요.
한우가 최고지.
진짜.
네.
이건 와인이지.
이야.
아, 어휴, 야. 고기 준비만 지금 4시간을 했는데 저게 지금 그 5분 컷인데 지금.
그치. 그치, 아침부터 시작됐는데 이게.
아니, 한 5시간 했구나. 원래 그래요, 요리라는 게. 그래도 맛있었죠?
네.
에이, 맛있으면 됐죠, 뭐.
엄청 맛있어요.
그래.